네, 연희 씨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뭐 이제 가을이 깊어가는데 그래도 요번 주까지는 조금 따뜻한 것 같아요.
네.
네.
아, 자꾸 여행 가고 싶어요.
<laughs> 그죠?
<laughs> 네.
아, 코로나 때문에 못 가가지고 조금 힘듭니다.
그쵸. 좀 더 추워지기 전에 가을 낙엽 떨어지는 것.
네.
어제 내가 지방 갔다 왔는데 그 문 앞에 낙엽들, 노란 낙엽들 딱 떨어진 것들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네네. 그죠. 그리고 그냥 느낌상 낙엽이 더 오래 남아있는 것 같기도 하고, 다른데, 왜냐면 추우면 이거 다 떨어지고 또 우리는 무슨 뭐 스키장이니 무슨 뭐 스노보드니 해서 막 그거 광고하는데 지금 날이 따뜻하니까 뭐 그런 얘기도 안 나오는 것 같고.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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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아, 참, 그래서 저희가 가을을 맞이해서 조금 뭐 풍성한 소식?
음,
그러니까 추석이라고 해도 그때 뭐 먹을 게 막 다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이제 그때부터 해서 뒤로 이제 쭉쭉 뭐 제가 가평 쪽이 고향인데 이제 쌀도 요번에 햅쌀이 지금에야 뭐 지난주에야 이제 나오고 뭐 이런 식이거든요.
음, 음, 어, 음,
그래서 요번에도 나날이 변모되고 있는 세포지구 축산기지. 그래서 말이 재밌습니다. 풀풍년, 고기풍년, 그리고 젖풍년입니다.
젖풍년.
이거 발음 잘 하셔야 되는데.
네.
네.
<laughs> 아, 너무 강조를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근데 이런 표현이 좀 맛깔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세포지구는 저희가 몇 번 설명을 드렸는데 연희 씨가 다시 한번 좀 설명해 주시죠.
그쵸. 네, 세포지구 하게 되면 진짜 엄청난 면적의, 예, 축산기지죠.
네.
근데 원래 세포지구라고 하면 세포가 뭔지 아세요?
세포가 세 개가 뭐가 있다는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수수천 년 옛날에 얼마나 못 살고 정말 힘든 이런 사람 못 살 것이었냐면 세포라는 게 비포, 바람포, 그다음에 눈포.
눈?
예, 이렇게 바람과 눈과 비 때문에 거기는 사람이 못 살고 작물도 안 됐다는 거예요.
네네네. 네.
그렇게 수천 년을 내려던 것을 이번에는 뭐요? 풀풍년, 거기풍년, 젖풍년. 네, 이런 세포로 다시 전변이 됐던 이런 게 가지고 자랑을 했네요.
진짜 뭐 상전벽해라고 하는 말이 어울릴 것처럼, 물론 이제 저는 사진으로만 봤습니다만 뭐 연희 씨나 강철님도 그러는 것 같아요.
음,
진짜 엄청나게 변했다. 여기 진짜 바람 불고 황량하고 진짜 풀도 자라지 못한, 나무는 당연하고 이제 그런 곳을 개량했다는 소식을 저희가 북의 이모저모에서도 조금 보내드렸는데, 이제는 거기서 이제 이런 어떤 풍년이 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가 우리가 이제 뭐랄까 거두어낼 수 있는 이제 그런 곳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음.
네.
그게 그 큰 천에 그게 풀판이 인공 풀판이 조성돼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기다 그냥 방목을 해서 내놓으면 자연 방목 하게끔 거기에 산과 들에 양떼들이 흐르게 하자라는 구호까지 딱 붙어 있고, 아, 너무 그 양떼, 염소 뭐 이런 풀 먹는 소 이런 것들.
네.
근데 그게 예년에 작년 지금 옛날에 그런 것보다 올해 엄청난 4.5배의 어떤 고기 생산도 했고 그런 거 했다고 합니다. 근데 요새 참 제가 주의 깊게 봤던 게 그 인공 풀판을 계속 개저라고 하나요?
네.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좋은 풀로 뭐 발전을 시키겠죠.
음.
그래서 애국풀 개량을 했는데 인공풀판을 애국풀 얼마나 이렇게 저걸 위해서 헌신하면 애국풀이겠어요.
아. 어.
애국풀, 그다음에 자주 꽃자리풀.
음.
예, 그거 처음 들어보는 건데 이게 참 아마 소나 양, 염소한테 영양가 가장 높은 이런 풀인가 봐요. 생활력도 강하고.
음.
그래서 그 풀판을 이렇게 개량을 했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우리도 뭐 대관령 목장이니 뭐 있지만 이게 초지를 만드느라고 되게 고생을 많이 한 걸로 알거든요.
음,
근데 이제 거기에 아무래도 북은 우리보다 더 추우니까 추운 데서도 잘 자랄 수 있는 풀판이라는 말이 재밌네요.
네, 음, 음, 아, 네네네, 음,
풀판. 그러니까 목초지, 풀판에 이제 애국풀이라는 어떤 개량 품종을 심어서 뭐 추운 데나 뭐 눈이 오거나 이런 데도 잘 자랄 수 있고 좀 강인한 그런 풀판을 해서 생산량이 2.7배 이상 끌어올렸다.
음, 음.
뭐 이런 소식이네요.
네.
네.
근데 풀도 그렇게 개량할 뿐만 아니라 이 짐승들도 정축에 의해서 과학적으로 좀 더 우량된 정자로 이렇게 무슨 다른 암컷에서 뭘 다른 암컷에다 이렇게 인공 수송도 하고 뭐 이런 것도 엄청 뭐 도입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음. 네. 음. 그렇죠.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옛날 소에 비하면 요즘 뭐 육우 이제 그 고기 먹기 위해서 하는 거 뭐 이런 한우들이 사실은 훨씬 더 크고 뭐 고기도 많아지고 이렇게 됐죠.
음, 음, 네, 그쵸. 음,
그리고 이제 거기서 뭐 당연히 나오는 젖 같은 거, 뭐 염소, 양, 뭐 소, 이제 그것도 이제 엄청 많이 생산이 되나 봐요.
음, 네, 음, 네.
네.
근데 여기 기름 뺀 서젓가루라는 게 참 눈에 띄웁니다.
음, 그 유지방을 조금 뺐나 보죠?
예. 네네네. 우리 그 남쪽에도 이마트나 이런 데 가보면 저지방 무슨 우유 이런 것도 봤어요.
기름을. 네, 있죠.
일부러 전 그거 찾습니다.
네.
지방 좀 빼려고.
아, 왜요? 아, 진짜? 살 깎게 하시려고요?
다이어트 해야 되잖아요.
아, 어떻게 또 뺄 살이 어디 있다고.
살, 아이, 왜 그러세요?
어우, 어우.
<laughs> 제가 요즘 살쪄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미인대에 다시 나가시려고 그러나? 네.
남들이 웃어요, 그러면.
<laughs> 뭐 이제 판단은 보시는 분들이 해주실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네.
이게 예, 공장 설비들, 이게 서젓을 염소나 서, 양, 뭐, 서, 염, 젖을 빼가지고 이렇게 가공을 합니다.
음, 네. 음,
이게 풀판에서 양떼가 흘러요.
음. 그 지금 보시면 이제 공장 설비 사진과 그리고 이제 양떼 목장 사진 보시면, 아, 공장 설비 사진은 아, 되게 현대화됐구나, 근대화됐구나.
네. 음. 네. 음. 음. 그죠? 네.
그리고 풀판 사진은 정말 한번 가서 보고 싶어요. 왜냐하면 저희 대관령 목장 같은 데는 그런 것도 있지만 이제 관광용으로, 아, 이건 또 낮에 찍은 사진도 있군요.
그죠. 음. 음. 네. 아, 이런 자연 방목장 참 좋죠.
아, 네네네. 네. 그 제주도를 한번 얼마 전에 가봤는데, 이렇게 제가 이제 몇십 년 동안 못 가봤어요.
어. 네.
대학교 다닐 때 한번 가보고 그래서 가봤는데 이렇게 그 뭐라나 오름이라 그러죠.
음.
거기는 이제 오름에 이렇게 자연 방목을 해놨더라고요.
음.
그 뭐죠?
어.
그 말들을 되게 아름답던데 저는 이제 최근에야 겨우 가봤는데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방목해 놓은 거잖아요.
음. 음. 그죠. 음.
아, 여기 가보고 싶은데 진짜.
그렇죠. 이게 기본 방목하는 목적이 고기 생산을 위한 거 아닙니까?
네. 음, 네네.
인민들의 고기 생산을. 북은 수십 년간의 국제경제 제재 때문에 그 어느 나라하고도 결합을 못하니까 자기네 땅에서 자립경쟁, 자립적 민주경제 이거 아주 자체로 만드는데 이제 고기 문제까지도 해결이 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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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지금 보면 원산 갈마지구라고 해서 거기 이제 그 뭐죠?
네.
그 관광단지로 조금 만들려고 하잖아요.
음.
물론 이제 이게 뭐 북도 넓긴 합니다만 그 정도 높이 올라가면 그게 이제 지금 동해안 쪽이니까 원산 갈마지구가 약간 서쪽으로 가면 이제 고쯤에 중간쯤에 이제 세포지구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전에 한번 지도 보니까 같이 이렇게 해서 둘러볼 수 있는 그런 게 좀 준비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빨리 가고 싶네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코로나만 풀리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대한민국 정부에서도 그 통일부 쪽에서 되게 준비를 많이 하고 말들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코로나만 지금 풀리면 바로 뭘 실행할 것처럼 지금 발표들은 계속 하고 있거든요.
아. 음. 음.
그러면 이게 남이나 북이나 이게 말이 아니라 진짜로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는 코로나가 풀리면 우리가 바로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근데 저는요, 생각이 좀 안타까운 게 코로나가 풀리면 북의 어떤 결과가 된다?
네네. 네.
이게 참 너무 신선하고 좋은데 그렇게 되면 좋겠어요. 근데 이때까지 우리가 남과 북이 함께 할 수 있었던 게 어느 정도 됐을까?
음, 음,
항상 미국이라는 유엔이라는 이 가짜 유엔사까지 판문점에서 우리 남과 북을 막고 있으니까.
음. 네.
그래서 참 이제는 이번에 미국 대선으로 또 바이든은 바뀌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참모진이 꾸려질 때까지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음,
그 기간 동안에 진짜 우린 이제는 정말 남과 북이 우리 민족끼리 좀 소리내서 약속했으면 지키고 우리끼리 좀 한번 해보자. 이 풀판도 좀 가고 금강산도 우리끼리 좀 가고 진짜 이제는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음,
통일부에서 좀 더 힘차게 담 있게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작년에 조금 여러 가지 일이 많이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금년 초죠. 개성 연락사무소 폭파되고 뭐 이런 걸 우리가 어떤 뭐랄까 그 전화위복 계기로 삼아서 이제 또 통일부 장관도 바뀌었고 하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내년 7월이나 넘어야 이제 미국 쪽에서는 어떤 뭐 그 대북 관계를 어떻게 할 건지 이제 방향을 잡는다고 하는데 그 전까지 이 기간 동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주체적으로 자주적으로 좀 해결해 나갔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래야 이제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우리들이 실제로 가서 이런 축산기지도 보고 뭐 원산 갈마지구도 보고 직접 다 보고 뭐 교류를 해야 뚫릴 수 있는 거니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왈가왈북이 또 북의 여행사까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네. 아, 그래요? 그 소식 들으셨어요?
그렇죠. 무슨 소식이요? 그런 거 있어요, 진짜?
한다고 그러던데?
진짜요? <laughs> 전 처음 들어요. <laughs> 그랬구나.
<laughs> 아, 알고 얘기하신 거 아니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나 진짜 그냥 바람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희망 섞인 얘기처럼 이제 이게 코로나 풀리면 이제 북 여행도 우리가 준비할 수 있지 않겠느냐.
아.
그 이제 늘 반바지 입고 다니시는 분 있잖아요.
좋네요.
네, 그 유영호 대표님이 그런 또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laughs>
또 사실 좋아하는 것 플러스 조회도 있고.
그쵸.
그래서 이제 진짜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그건 저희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쵸.
진청규 기자라든지 신은미 씨라든지 다 기다리고 있죠.
맞습니다. 그쵸.
이 뚫리기만을.
그쵸.
네, 그래서 저희들은 겨울을 앞두고 이제 여기 그 세포지구의 축산기지 소식 전해드렸고, 또 가을 하면 저희가 뭡니까?
음, 음, 네.
과일 아니겠습니까? 과일? 네, <laughs> 거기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맞습니다.
이제 북에서 과일 맛을 평가하는 군중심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저는 군중심사하게 되면 무슨 우리 북에서 군중심사하게 되면 뭐 인민재판 뭐 이런 나쁜 이미지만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아, 네네네.
그죠? 근데 저도 군중심사했다고 그래서 이건 뭐지? 하고 보니까 과일의 맛과 수분과 향 이거를 심사하는 군중심사를 한 거예요. 근데 그 심사위원들 자체가 실제 협동농장에서 가스밭에서 생산하는 사람, 또 그 과일을 전문으로 하는 전문가, 또 과일 남새 상점에서 과일을 판매하는 판매원, 이런 과일에 정속되는 모든 관계자분들이 다 참가한 거예요.
아, 전문가들이네요. 나름 그분 나름.
네, 네, 전문가죠.
네네.
과일 판매하는 판매원들도 그 전문가 아닙니까?
그렇죠. 네.
예, 그런 것들 생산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 다 합쳐서 했다고 합니다. 근데 한 게 어디서 했냐면 우리 운정찻집이라고 했어요. 창광거리에.
어디요?
창광거리에 예, 운정찻집이 아, 그죠.
장관거리에 운정창. 아, 상당히 유명한 곳인가 봐요.
제가 제일 좋아했던 찻집이거든요.
아, 그래요?
우리 남쪽에 커피숍 하게 되면 다 꼬부랑자 뭐 English 뭐 커피숍 이런 거잖아요.
<laughs> 아,
근데 북에는 뭐 별무리 찻집, 은방울 찻집, 은하수 찻집, 와, 너무 이쁘지 않나요, 말들이?
네.
예, 그런 찻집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운정 찻집.
네네네. 운정, 은정.
은정, 은정어린 뭐 이럴 때, 예, 그 찻집인데 거기에 가면 빵 한 접시에다가 차 한 잔 나오거든요.
아, 네네네. 어, 어,
커피가 나오고 차가 나오고 하는데 빵이 그때만 네 가지인가 다섯 가지인가 나오는데 딱 한 가지 종류별로 다섯 개가 싹 다 달라요.
어, 음.
빵 형태가.
아, 네. 형태가요?
예, 종류가 다 다른 거예요.
어. 아, 빵이라는 게 동그란 거 아니면 네모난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거기에 속이 또 뭘 들어가냐, 뭐 재료가 뭐냐 이런 거 따라서 싹 다 다르거든요.
아, 네. 음,
여러 개 나와서 우리가 참 제가 좋아서 거기 가서 몇 그릇씩 받아다가 집에 와서 먹었던 이런 저희 집 앞에 있거든요.
아. 그러면 거기가 여기 카페처럼 앉아서도 먹을 수 있고, 그럼 주로 가서 뭐, 여기로 치면 뭐 남녀가 만난다거나 뭐 이런 거는, 네.
그죠, 그죠. 앉아서 먹고. 북은 다 건급제잖아요.
아,
인민반별로 건급, 그러니까 티켓이 나가는 거죠. 예, 그 순서대로 나가기 때문에 하는 거고, 저희는 또 전 특권층 아닙니까?
아,
남편이 영해군인 아닙니까?
아, 네네네.
예, 군사복무하다가 부상당해서 제대됐기 때문에 또 그런 특권을 받았습니다.
네, 네. 네.
북에서.
아,
남들이 하나 먹을 때 우리는 두 개, 세 개 더 많이 좀 먹었죠. <laughs> 그래서 좀 자주 갔던 거고, 네, 그 운정 찻집에서 이 품평회가 진행됐다고 합니다.
어, 네. 어, 창전거리에 자리 잡고 있는 은정찻집.
네, 네.
아, 근데 한번 가보고 싶네요. 근데 이거 말고 또 그런 뭐 별무리 찻집 뭐 쭉, 아, 제일 유명한 데입니까?
그쵸. 네네. 여러 가지가 있죠.
커요? 여기도 온정찻집?
아니 뭐 그래 크진 않아요. 그냥 자그마한 식당 그
아, 여기서 이제 심사를 했다고 그러길래. 아, 네네.
아, 그렇게 크지 않는데 뭐 하여튼 근데 창강 거래 호텔 딱 앞이에요. 근데 창강거리 쫙 있으면 그 양쪽에 싹 다 여기 먹자거리 그것처럼 먹자거리예요.
아, 어, 먹자골목처럼.
예, 몽땅 음식점이 쫙 두 갈래로 되어 있거든요.
음,
근데 거기에 하나고 이번에 심사에서는 이게 사과가 사과 한 가지 500여 종류가 된답니다.
네. 오, 종류가.
사과가. 네, 품종이 그런 것들이 다 나와가지고 단맛, 뭐 신맛, 향, 그다음에 수분, 굳기 이런 것들 다 평가해서 상중 하로 평가를 했고 거기서 가장 좋은 것들을 장려를 해서 그러니까 우리 농장에서 키우는 사과보다 다른 농장이 더 좋다 하게 되면 그걸 접붙인다거나 해서 좀 더 개량을 해야 되겠죠.
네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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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군청 심사를 했다는 것 같습니다.
그 뭐 이름들도 그 말씀하신 대로 되게 이뻐요.
음,
뭐 북청, 송화, 붉은 7월, 9월, 뭐 황주, 덕성, 금강, 노을, 뭐 단풍.
음, 어, 음, 네. 아, 근데 저도 모르는 이름이 너무 많네요.
아, 네네.
저는 북청 하나밖에 모르는데.
네. 아, 북청 맛은 어때요?
북청 사과가 정말 맛있어요.
어, 작아요.
맛있는데 사과가 작아요. 음, 사과 작은데 진짜 맛있거든요.
어. 음, 이제 저도 들은 얘기인데, 이제 온난화 때문에 저희들이 그냥 서서히 느껴서 모르는데, 이제 옛날에는 우리 하면 사과하면 예전에 사셨던 대구 사과 얘기 많이 했거든요.
음, 음, 네. 오, 대구가 사과 기재예요?
네네. 근데 요즘은 좀 바뀌었다 그래요.
음,
그러니까 대구도 너무 더워져서 사과가 잘 안 되고 점점 올라와서 요즘은 이제 경기도 쪽, 경기 남부 이렇게 올라오니까 아마 북도 점점 과일이 잘 될 수 있어요.
음, 아, 음, 아.
만약 아 원래도 아 저는 추워서 그래요?
원래 잘 됐어요, 북은. 네, 날씨가 춥잖아요. 춥으니까 과일은 뭐 추운 지방이니까 더 잘 됐는데 제가 남쪽에 와서 과일을 하나 북에는 존재하는데 남쪽에 존재하지 않는 과일이 하나 있어요.
음, 네네. 아 그게 뭐죠?
아, 이렇게 남방 과일, 이거 수입한 거 말고 우리 한반도에서 나는 과일 중에 북에는 모란배라고 있습니다.
네네. 아 모란배. 아 네네.
흔히 병배라고 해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조롱박처럼 생겼는데 껍데기가 노랗거든요. 엄청 얇아요.
음,
그래서 하물하물한 게 향기 있고 엄청 맛있거든요.
음, 음. 근데 왜 그게 북에서만 날까요?
그럼 남쪽엔 왜 없을까?
아, 아니, 저는 사실은 외국에 좀 다녀봐서 많이 먹어봤거든요.
음, 어, 진짜요?
무슨 말씀하시는지 알거든요.
어, 아,
어, 있어요. 중국에도 있어요. 중국에서 배달라 그러면 그걸 주지, 우리 배, 그 배 안, 아, 없거든요.
그죠.
오히려. 그 배 못 구하세요.
음,
중국에서는. 구하기 힘들어요. 어, 그러니까요.
왜 남쪽에는 없을까? 우리 북에는 엄청 배 하게 되면 구른 배가 광곡도 그게 되거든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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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좋아했는데 남쪽에 가서 한 번도 그죠?
어, 그거 우리 수입해다 먹으면 좋겠다.
북에서 수입하면 좋겠죠.
네.
우리 왈가왈북이 또 수입할까요?
음.
아, 그거는 지금 새로 얘기하신 거고, 아까 여행 사업은 저희가 이제 그냥 앉아서 한번 얘기했었는데, 그거 괜찮겠는데요?
네. 네, 네. 그 남쪽 분들이 그거 꼭 맛봤으면 좋겠어요.
음, 음.
북의 병배, 머란배.
예, 그러니까.
음,
그래서 저희가 그러니까 사실은 얼마나 좀 답답합니까? 코로나 말고도 이게 허리가 잘려서 사실 섬나라 아닌 섬나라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그 전에도 중국 가실 때 평양에서 이제 기차 타고 이렇게 가셨다는 말씀 듣고서 우리는 상상하기도 힘든 당연히 비행기 탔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이제 그것이 가능해질 수 있도록 그러면 사람이 사실 환경이 변하면 눈도 더 넓어지고 시야도 넓어지고 상상력이 생기는 거거든요.
음, 음, 음. 네. 네, 그쵸. 그쵸. 음, 그래야죠. 음, 그쵸. 맞죠.
그래서 모든 발전은 상상력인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과 하나만 보고도 지금 500여 종의 사과 그리고 근데 이런 소식들을 보면 저희가 아까 세포 축산기지 말씀도 드렸습니다만 당장 먹고 사는 문제를 넘어서서 이제 북이 21세기 들어와서는 조금 더 생존에서 생활, 생활에서 문화 더 풍성해질 수 있는 뭐 과일이라든지 뭐 축산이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많이 발전하고 있는 것 같고 이제 그런 발전을 저희가 직접 가서 볼 수 있고 또 북도 내려와서 볼 수 있고 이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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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근데 이런 과일이든 뭐든 다 그 나라의 역사 아닙니까?
네.
어느 시절에 뭐 이런 게 있고.
그렇죠. 네네.
근데 김일성 주석이 61년도에 함경남도 북청군에서 나와요. 북청 사과가. 이 북청 가수원에 찾아갑니다.
음, 네네. 음,
그래서 그 북청 사과 맛을 보고 이게 너무 좋다고.
네.
100년 넘도록 우리 후대들한테 꼭 넘겨주도록 하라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음.
그래서 저도 북에서는 북청 사과 하게 되면 엄청 일러주거든요. 맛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여기 옛날에 뭐 대구 뭐 이렇게 하듯이, 아, 대구 사과 하듯이 북청 사과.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꼭 남쪽 분들 북의 머란배와 북청사과 맛볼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음, 음, 음. 또 사과 얘기 나오니까 그래도 거기 좀 홍보 좀 해드려야죠.
물요.
저기 그 안에 그 6.15 사과원 있지 않습니까?
음. 아, 6.15 사과 농장, 사과밭.
네네네. 네.
그게 파주죠.
그쵸. 그 다리 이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저희, 네네.
통일, 아니, 통일경, <laughs> 아니.
그 저희들 왜 그 민통선 안에 들어가려고 하면 이제 그 안에 계신 분이 주민등록자 돼 있는 분이 이제 통과해줘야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저도 한번 가봤거든요.
어, 맞아요. 음, 음. 네.
그때 이제 6.15 사과원 가서 네네.
그쵸. 제가 남쪽에 와서 정말 많은 사과들을 맛보지 않았습니까? 근데 유일하게 정말 이건 정말 맛있는 사과다라고 생각했던 게 6.15 사과 농장 파주에 있는데 거기에 1년에 한 번씩 먹거지 간다거나 무슨 사과 따로 가을하러 두가곤 합니다.
네네네. 음, 음,
유기농으로 키우거든요.
네.
약 안 치고 유기농으로 하고 그 농사를 지어가지고는 항상 이게 우리 시민단체 시민생활 단체 한다거나 이런 분들한테 계속 공급을 해주고 무상으로 공급도 하고 또 사과즙을 짜가지고 그것도 주시고 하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 사과 농장 사장님이시죠?
음, 네.
예, 그분이 정말 어떡하나 유기농으로 키워보려고 해서 와, 저 정말 맛있더라고요.
음. 또 그분이 그러니까 통일운동에 대해서 뭐 어떤 생각이 있으신 거죠.
음, 음, 그죠.
생각을 갖고 들어가서 이름을 이제 6.15 사과원이라고 지으시고, 그리고 이제 품종을 북과 좀 교류하고 싶다 이런 사업도 내셨고, 근데 아직 통과가 안 됐대요.
음, 네, 이름 자체를. 네. 음,
그런 것들도 좀 전향적으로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렇죠. 그래도 북과 가장 가까운 앞에서 그래도 어떤 통일의 이름이 있는 6.15 사과 농장이라 이름을 지어서 현재 북과 어떻게 함께 좀 개량하고 싶은 이런 꿈을 가진 분이라서 빨리 실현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게 꼭 개량의 의미도 있지만 어떤 상징적인 의미 아니겠습니까?
음, 그죠.
우리가 나눈다는.
네.
그래서 이제 민통선 안에 있고요. 또 일부러 이제 글로 옮기셔서 거기서 이제 만드셨고, 이제 꿈이 아마 북쪽에 개성이나 뭐 이쪽으로 이제 또 사과원을 내시는 게 꿈이시라고 말씀을 제가 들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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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가 그 이제 오늘은 되게 가을, 이제 가는 가을이 아쉬워서 뭐 마지막 세포지기 축산, 체포지구 축산기지에 풀풍년, 고기풍년, 젖풍년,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과일들 얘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음, 네. <laughs> 네. 음, 네.
이제 북에 우리 갈 수 있게 되면 창정거리의 은정찻집에서 빵도 먹고 차도 마시고 이 북한 과일도 좀 맛보고 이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쵸. 네.
네.
그렇습니다. 선입니다. 네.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인사드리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